샬롬. 하늘문교회 반재신 목사입니다. 배우자와의 이혼을 심각하게 고려하는 그리스도인들을 본 적이 있는데 그들은 대개 이렇게 말하더군요. 제 남편은 명문대학 출신이고요. 교회에서는 믿음이 좋다고 칭찬 듣던 청년이었습니다. 제 부모님이 그를 알아보고 좋아하고 사위 삼고 싶어 했고요. 저도 만나보니 사람이 괜찮겠다 싶어서 결혼에 응했습니다. 아, 그런데 막상 살고 보니 그런 경제관념이 너무 없어요. 사업한다 하길래 제 부모님도 몇 차례나 힘껏 도와줬죠. 하지만 그런 끈기가 없어요. 인해 사업을 접곤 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얼마 남지 않은 돈을 이번에는 주식에 투자했다가 다 날려버렸어요. 그런데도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서 제대로 된 직장을 가질 생각조차 하지 않는 거예요. 미치겠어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혼해도 되나요? 아니면 끝까지 참고 가정을 지켜야 합니까? 또 재혼 문제로 고민하는 그리스도인들도 있습니다. 아내와 사별한 지 삼 년이 지났어요. 최근에 믿는 자매를 소개받았는데 사람이 괜찮고 마음에 들어서 결혼하고 싶은데 재혼해도 되나요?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고, 혹은 남편이 연이어 사업에 실패해서 경제적으로 몹시 힘든 생활을, 쪼들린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것이 너무 싫어서 결국 남편하고 이혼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을 소개받았는데 경제적으로 좀 넉넉한 사람이에요. 만나보니 사람도 괜찮고요. 좀 인격적이고요. 그리고 그분도 제가 좋다고 결혼하자고 조르네요. 다만 한 가지, 그 사람은 예수님을 믿지 않아요. 그런데도 그 사람과 재혼해도 되나요? 이렇게 묻는 분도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도 바로 이와 같은 문제, 이혼과 재혼과 또 불신자와의 결혼 문제로 고민하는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에 대한 답을 얻기 위해서 그들의 고민을 편지로 써서 에베소에 머물고 있던 바울 사도에게 보냈습니다. 먼저 재혼에 대해서 바울 사도를 통해 보여주신 하나님의 뜻은 다음과 같습니다.
독신을 선택하든 재혼을 선택하든 하나님의 뜻에 더 부합한 것을 선택하라. 팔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팔 절에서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이란 표현은 문맥상 보면은 아내를 사별한 홀아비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홀아비들과 과부에게 자기처럼 그냥 독신으로 지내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정욕을 절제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단서를 붙여서 말이죠. 그런데 만일 정욕을 절제할 자신이 없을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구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 절제하지 못해서 하나님 앞에서 음행의 죄를 짓는 것보다 차라리 결혼하는 것이 더 낫다는 뜻이죠. 이 구절에서 우리는 두 가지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결혼 상대 혹은 재혼 상대가 반드시 그리스도인이어야 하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이에 대한 답은 그렇지 않습니다. 불신자와도 결혼하거나 불신자와 재혼할 수 있습니다. 상대가 불신자라도 서로 사랑하고 서로 소중히 여기고 결혼할 뜻이 있으면은 여러분 결혼하십시오. 재혼하셔도 됩니다. 자, 구절 말씀 보세요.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꼭 그리스도인과만 결혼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라고만 돼 있죠. 그래서 불신자와도 결혼하고 불신자와도 재혼해도 됩니다. 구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던질 수 있는 두 번째 질문은 바울 사도는 왜 정욕을 절제할 수 없을 경우에 결혼하라고 했을까? 바로 이 질문입니다. 차라리 반드시 믿는 사람과 결혼하라. 반드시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라. 반드시 인격적인 사람과 결혼하라. 반드시 경제적으로 넉넉한 사람과 결혼하라. 이렇게 권면하면 더 현실적인 것 같지 않습니까? 아, 그런데 바울 사도는 전혀 이런 권면을 하지 않았어요. 대신 오직 정욕을 절제할 수 없을 경우에 결혼하라, 이렇게 단서를 달고 결혼을 허락했습니다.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뜻에 더 부합한지를 살펴서 결혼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독신으로 살든 혹은 결혼하든 하나님 앞에서 모든 음행을 피하면서 경건하게 사는 것이 아닙니까? 그렇다면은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라면은 우리는 불신자와 결혼하거나 불신자와 재혼해도 됩니다. 두 번째로, 지금 여러분 가운데 혹시 부부가 믿는데 이혼을 심각하게 고려하고 있는 분이 있습니까? 자, 이처럼 그리스도인 부부의 이혼에 대한 하나님의 뜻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혼을 원한다면 해도 된다. 하지만 그에 따른 상당한 대가를 지불할 각오를 하라. 바울 사도가 고린도 전서를 기록한 해는 주후 오십오 년경입니다. 이 당시는 로마 사회에서 이혼과 결혼이 아주 흔한 일이었습니다. 카르코피노의 책 고대 로마의 일상생활에 의하면은 이 당시 가정주부가 남편에게 이혼을 요구할 때 이런 사유를 내걸었다고 합니다. 남편이 늙었으니까 이혼해달라고, 또 남편이 병들었으니까 이혼해달라고, 남편이 전쟁터로 떠나니까 이혼해달라고, 그렇게 이혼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반면에 로마의 남편들은 어땠을까요? 그들은 다음과 같은 이유를 대면서 아내에게 이혼을 요구하곤 했었습니다. 얼굴 드러내놓고 외출했으니 이혼합시다. 또 평판이 나쁘고 사회적 신분이 우리보다 떨어진 여자와 장시간 수다를 떨었으니 이혼합시다. 또 내 허락도 받지 않고 연극장에 가서 연극을 관람했으니 이혼합시다. 아, 이처럼 터무니없는 이유를 대면서 이혼을 요구하곤 했었습니다. 바울 사도 당시에 로마의 불신자 부부들은 이렇게 손쉽게 이혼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 부부의 이혼에 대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십 절, 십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결혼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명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주시라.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라서지 말고 만일 갈라섰으면 그대로 지내든지 다시 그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라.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십 절 말씀에서 결혼한 자들은 그리스도인 부부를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인 부부도 이혼할 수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 보십시오. 만일 갈라섰으면 그대로 지내든지라고 되어 있잖아요. 만일 갈라섰으면 이게 이혼했다는 뜻 아닙니까? 그리스도인 부부도 정당한 사유가 있을 경우에는 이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 그리스도인 부부가 이혼하기보다 할 수 있는 한 결혼을 유지하는 것을 더 원하십니다. 십 절 말씀을 계속해서 보시면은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라서지 말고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십일 절 말씀 보시면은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여기서 동사 갈라서다 그리고 버리다 이 동사들을 문법적으로 보면은 적극적으로 또 능동적으로 이혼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 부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이혼보다 결혼을 유지하는 것을 더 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 부부가 끝내 이혼을 선택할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은 그 선택을 존중하십니다. 다만 그 부부는 이혼에 따른 상당한 대가를 지불해야 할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이혼을 선택한 여자 편에서 부담해야 할 대가는 무엇보다 경제적 부담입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만일 갈라섰으면 그대로 지내든지, 이 구절에서 그대로 지내든지라는 표현은 이혼녀가 독신 생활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돌아온 싱글, 즉 돌싱으로 사는 것이죠. 바울 사도 당시 이혼녀가 이처럼 돌싱으로 계속 남는다면은 경제적으로 적지 않은 손해를 감수해야만 했습니다. 그때는 로마 사회가 남성 중심의 사회였습니다. 자, 남성들 틈바귀에서 이혼녀가 경제활동을 한다. 어디 쉬운 일이었겠습니까? 게다가 당시 관련법에 의하면은 이혼녀가 자식도 없이 혼자 살다가 나이가 오십 세 이상이 되면은 심지어 친구나 친척으로부터 유산을 물려받을 수 있는 상속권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이혼녀에게 상당한 타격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한국 사회도 로마 사회와 별 차이 없을 것입니다. 만일 이혼을 고려한다면은 이혼 후에 특별히 여자분은 경제적으로 상당한 어려움에 처하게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고려해야만 합니다.
여자분이 이혼을 선택할 경우 또 다른 대가를 지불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곧 심리적 부담이라는 대가입니다. 십일 절 중간을 보시겠습니다. 다시 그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라. 다시 그 남편과 화합하라. 이 말씀은 이혼한 남편과 재결합하라는 뜻입니다. 자, 여자분이 화가 나고 참지 못해서 이혼장에 도장을 찍었지만은 이혼 이후에 로마의 이혼녀는 먹고 살 길이 막막해질 것이 아닙니까? 그러면 이혼녀가 선택할 길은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남편에게 돌아가는 길입니다. 남편 앞에 가서 싹싹 잘못을 빌고 용서해달라 한 다음에 용서받고 화해하게 됩니다. 참, 그것은 여자로서는 자존심 상한 일이 아니었을까요? 오늘 우리 한국 사회에서도 여자분이 이혼을 생각할 경우 이혼한 이후에 이처럼 자존심 상한 일을 당하게 될 것이고 그것은 심리적으로 큰 부담이 될 거라는 이 사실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비단 여자뿐만이 아닙니다. 남자도 이혼에 따른 대가를 부담해야만 합니다. 십일 절 마지막 부분을 보시겠습니다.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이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끝내 이혼을 선택한 남자는 어떻습니까? 아내가 옆에 있어서 술 마신다, 게으르다, 시가족만 생각한다, 또 아내와 대화도 나누지 않는다, 돈도 못 번다, 별별 이유를 대면서 잔소리하고 남편의 자존심을 박박 긁어대면 정말 싫잖아요. 그래서 끝내 이혼장에 도장을 찍어요. 그렇게 되면은 며칠 동안은 속이 시원할 거예요. 하지만 일상으로 돌아가면 어떻게 됩니까? 남편 혼자서 이제 반찬 만들어서 밥을 먹으랴, 빨래하랴, 자식들 키우랴, 돈까지 벌랴, 이 모든 일을 다 남자 혼자서 해야 됩니다. 이것이 이혼 이후 남자가 부담해야 할 대가입니다. 이런 대가를 지불하면서까지 꼭 이혼해야 되겠습니까? 차라리 이런 대가를 지불하기보다 끝까지 아내를 사랑하는 것이 그리스도인다운 삶이 아닐까요? 세 번째로 예수님을 믿지 않는 배우자와 이혼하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뜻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불신 가족을 구원해야 하지만 가정지상주의자가 돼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으면 하나님은 우리 가정에 복을 주십니다. 다만 우리는 우리 가정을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자가 돼서는 안 됩니다. 배우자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경우 기독교 신앙과 관련해서 크게 두 가지 경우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기독교 신앙이 부부 사이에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 경우입니다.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내가 말하노니 이는 주의 명령이 아니라 만일 어떤 형제에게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있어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를 버리지 말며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이 구절의 뜻은 예수님을 안 믿는 배우자가 믿는 배우자를 신앙과 상관없이 좋아하고 사랑한다면은 예수님을 안 믿는다는 이유로 이혼을 요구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가정을 통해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 불신 가족을 구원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십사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이 구절처럼 예수님을 믿지 않던 남편이 예수님을 잘 믿는 아내 때문에 예수님을 믿게 되고 모든 죄를 용서받게 되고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또 반대로 믿지 않던 남편이 믿는 남편 때문에 믿고 구원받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부부 때문에 자녀들도 예수님을 잘 믿게 되고 경건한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처럼 우리 가정은 영적인 전쟁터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은 가정이라는 이 영적 전쟁터에서 마귀의 손아귀에 사로잡힌 믿지 않는 불신 가족을 구원해 내야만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배우자가 불신자라도 우리의 기독교 신앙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경우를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이제는 반대로 극단적인 경우에 이 기독교 신앙 때문에 부부가 이혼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애될 것이 없느니라. 이 구절에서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이 구절의 뜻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안 믿는 배우자가 당신 예수 믿잖아, 당신 교회 다니잖아, 그래서 나는 당신과 살 수 없어, 이혼하자, 이렇게 이혼을 요구할 경우, 기독교 신앙 때문에 이혼을 요구할 경우 기꺼이 이혼에 응하라는 것입니다. 이에 구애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즉 부부가 이혼하게 된 동기가 내가 예수 믿기 때문에 그렇게 됐다 이러면서 자책을 하거나 죄책감 갖지 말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혼 때문에 슬퍼하고 자책하고 죄책감에 빠지고 우울해하고 이렇게 살기를 원치 아니하셔요. 오히려 우리가 평화롭게 살기를 원하셔요. 십오 절 중간을 보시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이 구절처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평화입니다. 그래서 늘 다투던 배우자와 이혼하고 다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재혼해서 잘 살면 되지 않습니까? 혹은 이혼한 후에 독신으로 남아서 마음 편하게 주의 일에 힘써도 됩니다. 사실 우리가 믿지 않는 배우자를 구원하기 위해서 아무리 기도하고 금식할지라도 영혼 구원은 우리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지 않는 배우자를 구원하지 못한 채 이혼하게 되었다면서 죄책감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아내 된 자여, 너가 남편을 구원할런지 어찌 알 수 있으며, 남편 된 자여, 너가 너의 아내를 구원할런지 어찌 알 수 있으리요. 그러니 이혼을 피하려고 우리의 이 기독교 신앙을 포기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가정지상주의자가 아니라 하나님 지상주의자, 예수님 지상주의자로 살아야 할 자들입니다.